와, 문 입구 앞에 분리수거가 있으니까 좀 별로긴 하죠. 이걸 좀 빼야 되는데. 여기도 사생활 보호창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하나, 둘, 세 대 될 수 있어요. 대로변에서 바로고 우리 물건 지나자마자 오르막이 저렇게 심해요. 큰 길에서 낙성대역에서 들어올 때 아마 오르막이 살짝 있는데 이건 오르막이라고 볼 수가 없겠네요. 이제 여기도 올라가면 오르막이 심하고. 근데 우리는 딱 평지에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를 맞추시는 데는 엄청 장점이 돼요. 여기는 오르막으로 안 쳐도 될 것 같고. 샤로수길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어요? 아, 이 일대에서는 샤로수길에서 가까이에 있는 원룸이 가장 인기가 좋대요. 직장인들이 서울대 입구나 여기 낙성대역 내리면 샤로수길을 걸어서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샤로수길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죠.
많아요.
저 몰라요.
아, 진짜? 샤로수길이 서울의 샤잖아요. 그 서울대 정문에 그 샤. 그리고 서울대 입구역 앞쪽에 상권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샤로수길이야. 그래서 다들 막 가로수길도 있고 경리단길도 있고 이런 것처럼 이 동네에서는 메인 상권은 샤로수길. 아, 여기 낙성대역이네요. 엄청 가깝다 진짜. 낙성대역에서 어떤 분은 초초 역세권으로 이 분이라고 설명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찍어봐야겠다. 여기서 네이버로. 가장 빠른 게 삼 분 나오네. 안녕하세요. 경매특별시 손아연입니다. 제가 나온 곳은요, 낙성대역이에요. 많은 회원님들의 투자 방향 상담을 하다 보면요, 회원님들께서 경매를 하는 이유는 다가구, 건물주가 되는 꿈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열 명 중에 열 명이시더라고요. 저희가 건물주가 되시려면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토지를 사서 건물을 짓는 거거든요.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이렇게 토지를 사서 건물을 짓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건축비 자재가 인상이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현실적으로 현재는 어렵다. 그럼 두 번째는 일반 매매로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 매매로 서울에 있는 다가구를 사시려면 금액이 이십억 정도는 돼야지 저희가 일반 매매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 매매로 사면 어떠세요? 대출이 어렵잖아요. 디티아이, 디에스알도 봐야죠. 주택수도 봐야죠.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반 매매로 도전하시는 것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건물주가 될 수 있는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은요, 경매로 사시는 거예요. 경매로 산다고 하면 저희가 대출이 많이 나오잖아요. 시세 대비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건물주가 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 저희 낙성대역과 서울역 맞은편 쪽에 상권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 젊은 분들이 제일 선호해요. 그래서 일 순위로 임차 수요를 찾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물건은요, 샤로수길에서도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낙성대역에서 삼 분 거리입니다. 저희 물건에 지금 도착했어요. 제가 물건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짜잔! <laughs> 저희 물건이 벽면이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되게 웅장해요. 수익률도 어마어마한 물건이라서 제가 현장에 나왔거든요. 무려 현금 흐름이 한 달에 천이백만 원이나 나온답니다. 또 저희 물건이요, 무려 방이 스물세 개 호실이나 있고요. 물건의 포인트 안내해드리면서요, 회원님들에게 천이백만 원의 건물주 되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물건 한번 보세요. 여기 오른쪽에 주차 구획이 그려져 있고요. 뒤쪽으로도 가시면 저기 뒷면에도 주차 구획이 한 대, 그리고 앞에 두 대. 많은 분들이 어, 주차장 대수가 적네 라고 하실 수 있어요. 맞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이 물건은 다중주택이에요. 다중주택과 다가구주택의 다른 점 아세요? 다중주택은 방 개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다가구주택은요, 한 건물 안에 열아홉 개의 가구수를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다중주택은 개수에 대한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임대 수익률을 올리기 위해서 다중주택을 많이 짓고요. 주차장 대수도 제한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주차장 대수 세 개 확인하셨고요. 다중주택은 지하부터 삼 층까지 건물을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여기 보시면 지하가 있고요. 지하지만 지금 창문이 다 밖에 나와 있고, 또 여기도 보시면 여기 위에도 보시죠? 투명 유리. 요거는 사생활 보호창이에요. 그래서 사생활 보호창도 되어 있고, 저쪽에 보시면 씨씨티비도 되어 있고요. 아, 그런데 여기 지금 건물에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관리가 잘 안 되나 봐요. 쓰레기 분리수거가 출입구 쪽에 나와 있어요. 요거는 건물주가 되시면요, 이 분리수거 위치를 조금 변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출입구에 있으면 좀 여름에는 냄새도 날 수 있잖아요. 요 부분은 좀 옮기시면 좋고, 여기도 보시면 지하에 창이 다 있기 때문에 아마 지하의 채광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옆에 건물이랑 사이가 생각보다 좁진 않거든요. 채광이나 이런 뷰 같은 게 답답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는 해요. 저희가 또 들어가 볼게요. 대부분 저희가 다중주택이나 다가구주택 임장 가시다 보면 우편함은 사실 호실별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요, 층별로 우편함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니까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지금은 관리가 전혀 안 되는 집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인터폰도 지금 고장이 났는지 작동이 안 해서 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그럼 이제 저희 내부도 한번 보실게요. 세입자분들에게 공지사항이 붙어 있고요. 아, 하수구가 막히면 정화조를 뜯어야 한대요. 화장실 변기에 물티슈 음식물이나 이런 것들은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공지사항이 붙여져 있고요.
경매가 진행되는 시점부터 청소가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바닥에 쓰레기도 있고 뿌옇게 계단 손잡이에도 먼지가 쌓여 있긴 합니다. 그럼 저희 한번 지하로 가볼게요. 지하인데 계단은 반층만 내려가요. 뭐 여기 보시면 이게 카메라에 잡히나요? 타일이 튀어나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깨진 게 있어요. 아마 부실공사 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깨진 부분은 부분으로 수리가 가능하긴 하거든요. 여기도 깨졌고 지금 내부는 또 습해, 습하죠, 냄새도. 그리고 이런 데가 이렇게 습기가 있으니까 녹이 슬었어요. 그래서 아마 입장 오시는 분들이 어, 여기 수리할 거 많아 하고 안 들어오실 수 있어. 그럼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이런 거 수리하는데 얼마 안 들어요. 타일 시공하시는 분들 하루 인건비 드리면 비슷한 걸로 찾아가지고 수리하면 돼요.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 여기 튀어나와서 여기도 해야 돼. 여기도 깨졌고. 이쪽 벽면은 나중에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백사 호, 백오 호. 지하는요, 지금 다섯 개 호실이 있고요. 지하지만 호실 표시는 일 층처럼 표시를 해놓으신 거예요. 그 부분은 확인하시면 되고, 여기 지금 보면 문 손잡이에도 먼지가 뿌예요. 아무도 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현재 지하인데요. 조금 습하고 꿉꿉한 냄새가 나긴 하거든요. 그리고 요렇게도 보시면 이렇게 다 문틀이 녹이 슬었어요. 이쪽도 보시면 녹이 많이 슬어있죠? 그럼 좀 습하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지층이 조금 습하면요, 만일 나중에 건물주가 되실 때 관리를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습기를 설치해서 조금 돌려주신다거나 그러면 조금 더 쾌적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으세요. 여기 열어볼게요. 음, 여기는 보일러실이네요. 작동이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여기도 먼지가 뿌연 거 보니까 다 비어있는 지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일이 깨져서 조금 수리비가 들어갈 수 있겠다. 요거는 입찰가 산정하실 때 저희가 녹여서 넣으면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지하에 다섯 개 호실 보셨어요. 여기는 일 층이지만 이 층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사 호, 오 호. 지하와 똑같이 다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지하랑 여기 일 층은 습하거나 이런 냄새가 나지는 않죠. 확실히 다르죠? 어, 이제 올라가 볼게요. 아, 근데 여기 엘리베이터가 없네요. 그쵸? 네, 엘리베이터가 없지만 이 원룸을 이용하시는 수요층들은요, 사회 초년생인 직장인들이거나 여기 서울대학교 근처가 있거든요. 나이가 연령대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 이 정도는 걸어 다녀도 괜찮습니다. <laughs> 여기도 보니까 지금 이 층 올라오는 계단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타일이 떠 있어가지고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여기도 공지사항이 옥상에서 담배를 피지 않으셨으면 하는 공지사항이 붙어 있어요. 여기도 호실이 삼백일, 삼백이, 삼백삼, 삼백사, 삼백오 호, 삼백육 호. 그래서 이 층은요, 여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대지 면적이 오십오 평이에요. 보통 서울의 다중주택, 다가구주택은요, 평균 오십 평만 돼도 와, 넓은 땅에 건물을 지었다라고 하시는데 이 물건은요, 약 오십오 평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이 일대에 나온 물건들보다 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월세 수익도 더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낙성대역에서 평지로 왔잖아요. 바로 대로변에 들어오자마자 저희 물건이 있어요. 임차 수요는 월세도 더 받을 수 있고 빨리 임차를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공실날 걱정이 없는 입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삼 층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섯 개 호실이 있거든요. 사백일 호, 사백이 호, 센서가 나갔어요. 사백삼 호, 사백사 호, 사백오 호, 사백육 호. 저희 물건은 지금 거의 전세로 임차인들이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거의 임차권 등기를 하고 나가신 집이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편물 도착 안내서가 있는데요. 수령을 안 했기 때문에 이걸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십삼 개 호실이지만 경매가 진행되면서 지금 여기는 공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위로 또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엔 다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지하랑 이 층에 살짝 타일에 크랙이 있는 거 빼고는요, 여기 천정도 보시면 누수 흔적은 없어요. 누수는 없고 지금 벽면에 타일 정도 크랙이 지하와 이 층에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오백일 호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다락이에요. 그래서 여기 다락은 약간 면적이 크게 나온 것 같아서 아마 월세는 조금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도 공지사항 문을 꼭 닫아달라고 되어 있고 옥상이니까 한번 가볼게요. 대부분 경매에 진행되면 옥상에 쓰레기도 많고 임차인들이 버리고 간 짐들도 여기 올려져 있는데 여기 전체 보시면 그런 것도 없이 깨끗해요. 옥상은 꼭 청소를 해놓은 것 같은 <laughs> 상태이기도 하고요. 방수 상태도 이 정도면 뭐 누수가 있거나 그렇지 않고 현재 방수 상태도 괜찮다. 여기 벽면 정도는 한번 다시 칠한 것 같긴 합니다. 색깔이 여기는 되게 다르죠. 바닥이랑 오른쪽 벽면은 다른데 이쪽은 좀 다시 색을 칠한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옥상에 에어컨 실외기들이 다 올라와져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지금 보일러실이 또 몇 개 올라와 있긴 하네요. 각 층마다 아까 보일러실이 따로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보일러실 아까 열어봤을 때 한 층당 다섯 개, 여섯 개가 있어야 되는데 개수가 좀 작아 보이기는 했어요. 여기 옥상에 나머지 보일러를 빼서 만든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보일러가 지금 현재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 거 보면 집에 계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다. 삼백사 호는 돌아가요. 거기는 있을 것 같아서 내려가면서 한번 임차인 방문을 좀 해보겠습니다.
보일러는 임차인 있는지 여부를 보는 건가요?
어, 그렇게도 유추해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날씨에는 이게 돌아간다라고 하면 사람이 사는 집이겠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고, 임차인이 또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는지는 사실 전기 계량기도 저희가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수도 배관 이런 것도 볼 수 있는데, 수도 배관은 요즘에 이런 건물이라고 하면 아마 한 개로 일괄적으로 쓰기 때문에 그거는 현재 유추하기는 어렵고, 도시가스나 뭐 보일러 아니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에어컨 실외기도 돌아가면 그 호실은 사람이 살겠다라고 유추하지만, 실외기는 조금 그걸 유추하기가 어려운 게 몇 호실 몇 호실인지 명확하게 알 수는 조금 어려워요. 하지만 보일러는 아까 보셨듯이 호실이 다 적혀 있어요. 여기 보면 친절하게 <laughs> 이렇게 호실이 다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여기 삼백사 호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 그래서 삼백사 호를 가서 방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주변의 옥상에서 저희가 보면 저희 건물이 이 중에서 제일 신축으로 보이지 않으세요? 여기 옆에 빌라도 빨간색 벽돌이고, 여기 일대에서는 저희 건물이 신축급으로 굉장히 쾌적하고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건물이겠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이 대로변이 있거든요. 남부순환로. 남부순환로에서 샤로수길 쪽은요, 사실 그쪽을 제일 선호하잖아요. 그리고 그 샤로수길 쪽이 조금 평지가 있고요. 저희 물건 뒤쪽으로는요, 오르막이 심해요. 오르막이 있는 곳은 월세도 적게 받을 수 있고 선호하지 않습니다. 저희 물건은 평지에 임차도 잘 맞춰줄 수 있는 물건이다. 계세요? 계세요? 계십니까? 지금 저희가 촬영 시간이 이른 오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모두 밖으로 외출 중이신지 지금 임차인 탐문을 못했어요. 제가 밑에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여기도 물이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계세요? 거의 안 계시는 것 같긴 해요. 우편 도착 안내서도 다 집집마다 붙어 있고, 여기 물이 있는 거 보면 살고 계시는 것 같은데 탐문을 성공하고 싶은데 안 계셔가지고 <laughs> 성공을 지금 못하네요. 입주민들에게 좀 여기 지내시면서 불편한 건 있으신지, 안에 집 내부에 하자가 있는지 이런 걸 좀 확인하고 싶었는데 임차인 탐문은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현장 임장을 가시면요, 꼭 기다리셨다가 만나서 물어보시고 그러고 나서 확인이 되시면 입찰에 들어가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긴 합니다. 오늘은 아쉽지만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꼭 임차인 탐문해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씨씨티비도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채널이 아홉 개. 요 정도면 좀 처음에 건물주께서 신경을 좀 써서 씨씨티비도 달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외부와 내부 다 둘러봤거든요. 아, 제가 아까 놓쳤는데 오른쪽을 한번 보시겠어요? 오른쪽을 보면 저기는 거의 거짓말 못해서 구십 도입니다. 구십 도. <laughs> 지금 계단이 있고요. 계단 위에도 또 언덕이 심해요. 그래서 저기 어르신이 지금 가방을 메시고 발걸음이 되게 무거워 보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런 오르막이 아닌 평지에 있다는 거, 이 물건의 장점이고요. 초초 역세권으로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실 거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물건 안내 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오삼육칠이고요. 토지 면적 오십오 평, 건물 면적 백사십사 점 이 평입니다. 감정가격은 이십육억으로 시작했고요. 현재 일 회 유찰 가격 이십억 팔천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된 준신축 건물이며 토지 감정가격이 이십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다중주택치곤 토지 면적이 넓습니다. 즉 오늘 경매 물건은 땅값만 포함된 금액이며 건물은 공짜로 가져오실 수 있어요. 건물 현황은요, 지층부터 삼 층까지 구성된 건물이며 총 이십삼 개 호실 전부 분리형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권리 분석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으로 낙찰로 모든 권리는 소멸됩니다. 다수의 임차인이 전입되어 있지만 전부 후순위 임차인으로서 인수되는 보증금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동산 시세 조사를 갈 건데요. 오늘은 제가 컨셉이 제가 입찰할 거다 그걸 공개하고 시세 조사를 해보려고 해요. 시세가 어떻게 나오는지 저랑 함께 가보실게요. 안녕하세요. 경매에 나와서요. 제가 낙찰을 받을까 하는데요. 원룸이 혹시 보증금이랑 월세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집 기준으로 안 하고 그냥 거의 최하라고 볼 때 천에 오십 받을 수 있고요.
네. 지층도 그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지층은 이제 좀 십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덜 받아요.
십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덜 받고.
예,
근데 상태나 지금 준신축으로 평지에 있잖아요.
예,
그래서 청소하고 제가 관리를 하면 혹시 오백에 오십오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예, 가능해요. 예.
오백에 오십오? 그럼 관리비는 따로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관리비는 보통 십이만 원, 십삼만 원 받아요. 근데 이제 저 집은 전기, 가스가 별도로 돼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럴 경우엔 칠, 팔만 원 받고.
오, 네네. 아, 그러면 다른 집들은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얘기하시는 거? 전기가?
전기만 별도.
아, 전기만 별도.
예, 예. 무지하게 부-, 문의하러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laughs> 네.
이번에는 누군가가 빡세게 써서 받을 것 같아.
빡세게 써서 받을 것 같아요. 그렇구나.
어, 보통 많이 묻는 게 아니에요.
근데 워낙 입지가 너무 좋아요. 응.
그렇죠? 저 정도면 좋다고 볼 수 있죠.
그쵸. 그리고 일반 매매로 저걸 제가 한다라고 또 알아봤을 때는 이십육억이나 이십오억 이상 부르시던데.
예, 그럴 거예요.
아이고, 사장님 많이 힘드셨겠네요.
<laughs>
<laughs> 근데 여기는 이 수요층들이 역세권이라서, 아,
강, 강남 직장인, 서울대 때문에 원룸이 생겼지만 현재로는
아, 현재로는 강남에 다니는 직장인들의 수요가 아, 팔십 퍼센트나 돼요.
직장인들, 예, 이게 팔십 퍼센트예요. 예, 그래서 수준은 좋아요.
오르막이랑 요 평지랑 이 월세의 가격 차이가 좀 나요?
예, 많이 올라가면은 조금 차이는 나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 뭐 비고 그런 건 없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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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실이 나거나 그러진 않네요. 오르막이어도?
주인이 관리만 잘하면 그런 일은 없어요.
아, 그렇구나. 제가 신탁대출을 이용할 거라서 보증금 오백만 원 받고 월세는 오십오나 조금 제가 관리를 하면 육십까지도 욕심을 내볼까 하는 거거든요.
예, 예.
뭐 받으실 수는 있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낙찰받으면 연락드리고 올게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부동산 사장님을 만나보고 오니까요, 현재 저희 물건 컨디션과 비슷하게 시세를 조사해봤을 때는 매매 시세는요 이십칠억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저희 물건 최저가격 이십억대잖아요. 그러면 안전마진이 벌써 칠억이 확보되시는 거고요. 저희 물건은 신탁대출에서 저희가 임차를 맞출 겁니다 라고 조사를 했어요. 그랬을 때 보증금 오백만 원에서 지하 빼고 오십오만 원으로 모두 세팅 가능하다. 그리고 관리만 더 잘하면 육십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지하는 지상층보다는 조금 더 가격을 저렴이 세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십오만 원으로 책정해봤고요. 그랬을 때 열여덟 개 호실은 오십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다섯 개 호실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요렇게 모두 다 스물세 개 호실에 월 현금 흐름이 천이백만 원이 나와요. 하지만 여기서 저희 주차 대수 세 대였잖아요. 저희가 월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주차장도 한 대당 십만 원 정도는 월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세 대이기 때문에 삼십만 원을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현금 흐름 창출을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요, 한 개층 호실을 단기 임대를 맞추시면요, 월 백만 원까지도 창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의 건물주가 되신다면 나는 그냥 따박따박 월세만 받을래 라고 하셔도 못 받아도 천이백만 원이고요. 단기 임대 세팅까지 하시면 월 현금 흐름이 천오백만 원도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저희 물건 낙찰 받으시면요, 이십일억으로 가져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대출은 팔십 퍼센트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럼 저희 물건 월 이자 내시고도 한 달에 오백만 원 정도는 순수익이 납니다. 경매로 시세 대비 육억이나 저렴하게 소유할 수 있는 물건이고요. 아직 나는 투자금이 부족해 라서 아직 시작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혼자 하기 버거우신 분들은 꼼꼼한 멘토링으로 제가 바로 옆에서 빠짐없이 도움을 드리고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립니다. 여기는 경매특별시 손아연입니다.